건아. 안녕하세요, 지극건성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은 알마니 베이스 제품 잘 쓰시나요? 사실 저는 베이스 제품은 알마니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건성 피플인 저 같은 사람에게는 건조한 제품이 유독 많더라고요. 근데 얼마 전 신상으로 글로우한 제품이 출시가 되었다길래 또 궁금한 거 못 참고 신상 화장품이라면 사족 못 쓰는 건성이가 집어왔습니다. 긴 말 필요 없이 바로 리뷰로 만나보시죠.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알마니의 디자이너 글로우 파운데이션입니다. 언제나처럼 색상은 가장 밝은 일 호 색상으로 구입했어요.
얼굴에 발라서 색상 비교를 해드리자면 이쪽이 알마니의 일 호 색상이고요. 이쪽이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 가장 밝은 아워글래스의 일 점 오 호 색상입니다.
제형을 이렇게 짜보면 쫀득쫀득하지만 얇고 가볍게 잘 발리는 발림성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발라주고 나면 약간의 광채가 나면서 마무리가 돼요. 지속력 같은 경우에는 좋은 편은 아니었고요. 아침에 화장을 하면 점심 지난 오후쯤 수정 화장이 필요했어요. 이 제품의 결론부터 말씀을 드린다면 기대가 컸던 만큼 실망도 컸던 제품인 것 같습니다. 제가 알마니의 파운데이션을 이것저것 많이 써봤는데 darkening도 있었고 저 같은 건성이 사용하면 화장이 다 떠버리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신상이 글로우 제품이라서 뒤도 안 돌아보고 구매를 했습니다. 성분에 히알루론산이라던가 세라마이드가 들어가서 촉촉하고 텍스처 자체는 실키하고 좋은데 문제는 아직도 darkening을 해결을 못했더라고요. 심지어 손등에 짜놓고 얼굴에 바르는 도중에 손등에 짜놓은 부분에서 darkening이 발생을 했습니다. darkening 정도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 삼 분 전에 짜놓은 제품 색상이고요. 지금 바로 이렇게 짜서 문질문질해서 펼쳐보면 darkening이 좀 많이 왔다는 게 보이시죠? 사실 요즘 트렌드가 얇고 밀착력 있는 텍스처다 보니까 이 제품도 그 트렌드를 잘 따라간 느낌이긴 했어요. 다만 건성인 저한테는 아주 많이 건조했습니다. 기초를 아주 탄탄하게 촉촉하게 한 후에 사용해도 건조함이 느껴졌어요. 첫날 사용할 때 글로우 제품이니까 당연히 촉촉할 거란 생각을 가지고 파우더를 위에 바르고 출근을 했는데요. 곧바로 얼굴이 땡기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날에는 파우더를 사용하지 않고 제품을 발라줬는데요. 역시나 문을 열고 나서자마자 얼굴이 당기기 시작하더니 점심 먹을 때쯤엔 파운데이션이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 있었습니다. 이 제품은 저 같은 건성분들에게는 추천하지 않고요. 다만 지성이나 수부지분들은 아주 유용하게 촉촉하게 잘 사용하실 제품 같아 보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신상인 알마니의 디자이너 글로우 파운데이션을 리뷰해봤고요. 오늘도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건빠.